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약개관 이 주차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요한복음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요한복음 살피기에 앞서서 먼저 한번 기억하셔야 될 사자성어가 있죠. 뱉다, 비담. 음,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따르며 말씀에 비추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됩시다. 네, 이런 소망과 이런 마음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고요. 오늘은 이런 마음 가운데에 함께 요한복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한복음 네 번째 복음서입니다. 네 번째 복음서인데요. 요한복음은 다른 복음서랑 조금 다릅니다. 일반적으로 마태복음과 그리고 마가복음 그리고 누가복음은 우리가 공관복음이라고 부릅니다. 공통된 관점으로 쓰여졌다는 뜻이죠. 마가복음이 가장 많이, 가장 먼저 쓰여졌고, 마가복음을 마태가 읽고 은혜 받고, 그래서 유대인들을 향한 마음을 담아서 마태복음을 쓰고, 또 마가복음을 누가도 읽고 은혜 받아서 또 여러 연약한 약한 자들 마음에 품고 누가복음을 또 썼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은 다 닮아 있습니다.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셔가지고 예루살렘 여정길을 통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사역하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이런 줄기를 가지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조금 다릅니다. 요한복음은 마태, 마가, 누가보다 한참 뒤에 쓰여졌습니다. 어, 에이디 칠십 년경에 성전이 무너지는 일들을 경험하고 나서 유대교도 당황하고, 그리고 기독교인들도 혹시 예수님 오시는 거 아닐까 뭐 이런 기대감도 갖고 하는 가운데에 예수님은 오지 않고 유대인들의 핍박은 점점 거세지고 기독교가 많이 그때 어려웠습니다. 그때를 배경으로 쓰여진 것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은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굳건하게 우리가 믿음을 지켜가는 더 성숙한 믿음을 가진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 그리고 또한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이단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이단의 위협에 맞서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성전이 무너진 이후 유대교가 위기를 맞았습니다. 성전의 무너짐이 유대교의 와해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교가 내부 결속을 강화합니다. 그 가운데에 기독교인들을 더 강력하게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영지주의라는 이단이 생겨났습니다.
육체는 더러운 것이다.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은 틀린 사실이다. 그럴 리 없다. 기독교는 잘못된 가르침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진짜 참 진리를 가르쳐 주겠다. 뭐 이런 이단이 생겨났던 거예요. 이런 이단에 맞서야 했습니다. 어, 회당의 박해, 또 이단의 공격들, 이런 것에 맞서려는 마음 가운데서 요한복음이 쓰여졌습니다. 당시 그 회당의 공격을 단적으로 표현해주는 회당 기도문이 있는데요. 어, 회당에서 유대인들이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박해자들에게는 소망이 없게 하시고 오만의 지배를 우리 시대에 당장 근절시키오며 기독교들과 이단자들을 일순간에 멸하시오며 그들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도말하시사 의인들과 함께 기록되지 않게 하옵소서. 이게 회당 열여덟 개의 기도문 중 열두 번째 기도문입니다. 이렇게 회당의 핍박들, 이단의 공격들, 이 가운데서 요한복음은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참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그분의 입술을 통하여서, 사역을 통하여서 그분의 신성을 드러내셨다. 우리가 예수님을 끝까지 믿고 나아가야 한다. 예수님 안에만 영생이 있다. 이런 얘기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만큼 유대교는 기독교를 많이 핍박하고 기독교의 싹을 자르려고 도전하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회당의 압력들, 또한 영지주의 이단들, 이런 이단으로부터 공동체를 보호하고 믿음을 지켜가고, 예수님이 참 하나님이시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며 우리에게 구원을 가져다 주시고 영생을 주시는 분이시다. 그렇게 믿자, 그렇게 믿고 나아가자, 그 믿음 지켜가자, 이렇게 권면하는 복음서가 바로 요한복음서입니다. 이러한 요한복음서 한번 한눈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을 한눈에 보기에 앞서 요한복음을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한 권 안에 있는 두 권의 책. 요한복음 안에 크게 두 권의 책이 있다는 것이죠. 어, 요한복음의 이제 시작 부분이 나오고요. 그리고 요한복음 시작 부분에 이어서 요한복음의 첫 번째 책인 표적의 책이 있습니다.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전하는 표적들이 담겨 있다고 해서 표적의 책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책은요, 영광의 책입니다. 십삼 장에서 이십 장까지. 이 십삼 장부터 이십 장까지는 예수님이 고난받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그 이후의 이야기입니다.
고난받으러 가신 것이지만 예수님은 영광을 얻으러 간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우리는 이 책을 영광의 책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영광의 책에 이어서 맺음말 이십일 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요한복음 전체의 구조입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시작 부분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시작 부분에서는 요한이 성육신 이야기를 먼저 꺼냅니다. 요한복음은 성육신으로 시작합니다. 요한복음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 요한이 가장 귀하게 여기는 말씀은 말씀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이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성육신 하셨다, 그 이야기였어요. 그래서 성육신 이야기를 적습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우리는 그 가운데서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독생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이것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 성육신의 이야기를 요한복음이 그 처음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한복음 처음에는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놀라운 사건, 성육신 사건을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요한복음 본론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본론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표적의 책입니다. 이게 요한복음 안에 있는 첫 번째 책이에요. 이 표적의 책에는 예수님께서 행하신 여러 사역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 핵심은 바로 일곱 개의 표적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아주 특별한 일곱 개의 표적이 나와 있습니다. 첫 번째, 가나의 혼인잔치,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습니다. 두 번째, 왕의 신하의 아들을 치유하신 사건. 세 번째, 베데스, 베데스다 연못 옆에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하여 주셨고요. 네 번째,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다섯 번째, 물 위를 걸으셨고요. 여섯 번째, 실로암 맹인을 치유하셨습니다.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했더니 눈이 나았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의 기적이 이렇게 일곱 개 나와 있고요. 이 일곱 개의 기적들을 단순히 기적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표적이라고 부릅니다. 왜 표적이라고 표현하냐면 이게 단순히 예수님의 큰 권능을 나타내는 것, 그것 이상을 넘어서서 예수님이 바로 독생하신 하나님이다. 하나님의 큰 영광을 나타낸다. 그것들을 다 가리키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표적, 사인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이런 예수님의 사역들, 표적의 책에 나와 있고요. 또 이와 더불어서 예수님의 여러 어, 주요 사건들 함께 나와 있습니다. 성전 정화, 정화 사건, 성전을 뒤엎으신 사건, 또 니고데모와 대화하시면서 우리가 위로부터 태어나야 한다 가르쳐 주시는 이야기, 또 수가성 여인과 대화하죠. 그 가운데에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곧 이때다. 하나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 라는 예배에 관한 중요한 말씀도 저희가 들을 수 있습니다. 초막절 논쟁입니다. 예수님은 초막절에 성전에 올라가셔가지고 유대인들과 논쟁하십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 유대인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이 죄 없는 자만 돌로 쳐라. 이런 사건들이 있고요. 어, 또 수전절이라는 절기가 있습니다. 수전절이라는 절기에 예수님 성전에 또 올라가셨거든요. 그 성전에서 유대 지도자들과 또 논쟁하십니다. 그리고 결국 논쟁 끝에 공회가 예수님을 죽이기로 공식적으로 결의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죽일까? 모의합니다. 초막절 이야기를 조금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예수님이 초막절날 유대 성전에 가셨습니다. 초막절은 유대 삼 대 절기거든요. 이 절기가 되면 사람들은 광야에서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들을 기억하면서 광야에서처럼 초막을 짓습니다. 초막을 짓고 그 초막 안에 일주일 동안 지냅니다. 그렇게 광야 생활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초막절날 예수님께서 성전에 가셨습니다. 성전에 가셨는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이 얼마 전에 베데스다 연못에서 병자를 고치셨거든요. 베데스다 연못은 성전 양문 옆에 있습니다. 성전 가까이에 있죠. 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예수님이 병자를 고치셨는데 그날이 안식일이었던 거예요. 당연히 성전 안에 있는 유대인들도 그 얘기를 다 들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을 미워합니다. 죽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따져 묻습니다. 왜 안식일을 지키지 않느냐? 안식일을 어겼다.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너희가 모세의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안식일에도 할례를 행하지 않느냐. 그런데 그 안식일 날 사람을 살리는 것이 당연히 옳은 일 아니냐. 그게 왜 안식일을 어긴 것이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초막절, 그 명절 끝날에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나에게 와라. 나에게 오면 목마르지 않는다. 나에게로부터 생명의 샘이 흘러날 것이다. 생수가 나올 것이다. 나에게 와라. 나를 믿어라. 그렇게 복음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네, 그리고 예수님 수전절이라는 절기에 또 성전에 올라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도 논쟁하셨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과 논쟁하시면서 예수님은 자신의 신성을 드러내셨습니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런 이야기를 들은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을 리 없죠. 예수님을 죽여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논쟁들 가운데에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은 그냥 둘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드디어 인자가 영광 받을 때가 왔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표적의 책이 끝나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오셔서 예수님이 사역하시는 내용이 기록된 영광의 책이 십삼 장부터 기록됩니다. 영광의 책은 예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 후에 사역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영광의 책, 가장 먼저 쓰여진 이야기가 뭐냐면 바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의 고별사가 길게 이어집니다. 이 고별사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세 계명을 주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본을 보여 발까지 씻겼으니까 그 마음 기억하시면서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리고 내가 떠난다고 해도 너희들에게 다시 올 것이다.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그냥 버려두지 않을 것이다. 반드시 다시 오겠다 말씀하시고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너희에게 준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너희들 가운데에 성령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보혜사 성령이 너희 가운데 함께 있을 것이다. 그렇게 제자들을 격려하시고 힘주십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고별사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고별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 예수님이 이 세상의 대제사장으로서 기도하십니다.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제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자들로 인하여 믿게 될 성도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으로서 기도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고별사를 말씀하시고 또 대제사장으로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수난당하십니다. 그리고 부활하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특별히 요한복음에서 보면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면서 나도 너희를 세상으로 보낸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네, 방금 읽으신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위로해 주시고 평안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 만남 가운데 도마는 예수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요한복음의 큰 두 가지 책, 표적의 책, 영광의 책, 두 가지의 책들을 저희가 살펴보았습니다. 아, 한 가지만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이 표적의 책, 영광의 책에 쭉 기록되어 있는 여러 내용 중에서 중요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에고 에이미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에고 에이미 무슨 뜻이냐면 나는 뭐뭐이다 이런 뜻입니다. I am 이런 뜻인데요. 특별히 에고 에이미는 어, 신이 자신을 계시할 때 그렇게 많이 사용되는 어구입니다. 예수님의 신적 계시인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는 이런 예수님의 신적 계시가 일곱 개가 나와 있습니다. 오병이어 사건 이후에 나는 생명의 떡이다. 간음한 여인을 구해주시고 나서 그 이후에 나는 세상의 빛이다. 실로암 연못에서 앞 못 보는 사람 고쳐주신 이후에 나는 양의 문이다. 그리고 함께 선한 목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사실 이 실로암 맹인은 이후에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회당에서 이때 아마 쫓겨났을 거예요. 회당에서 출교당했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회당에서 출교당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모든 쫓겨난 사람 품어주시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은 새로운 교회 공동체로 들어오는 양의 문이라는 것이죠. 양들이 들어오는 문, 그리고 그들을 이끌어가는 선한 목자다 말씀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나사로 사건 이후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그리고 고별 설교 말씀하시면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리고 나는 참 포도나무다. 이렇게 예수님 자기를 계시하십니다. 이런 계시를 통해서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그게 예수님이다. 예수님은 육체를 입고 이 땅에 오셨지만 그러나 분명히 그 가운데는 하나님의 영광, 그의 신성이 나타나고 있다. 이것들을 계시하셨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요한복음의 맺은 부분입니다. 이십일 장인데요. 이 이십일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디베랴 호수에 가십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조반을 나누십니다. 그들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십니다. 특별히 베드로에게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시고 베드로의 세 번의 대답을 들으시면서 내 양을 먹이라고 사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요한복음의 맺은 말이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의 기록이 참되고 그리고 사실은 예수님의 사역의 양이 엄청나게 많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일들을 증언하고 이 일들을 기록한 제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된 줄 아노라. 예수께서 행하신 일이 이외에도 많으니 만일 낱낱이 기록된다면 이 세상이라도 이 기록된 책을 두기에 부족할 줄 아노라. 이렇게 요한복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요한복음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어떻게 느껴지고 어떻게 다가오시나요? 저는 요한복음을 한 줄로 정리하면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자신을 낮추시고 그 사랑을 나타내시고 가르쳐 주신 예수님 이야기다. 이 요한복음 우리가 함께 읽어보았는데요. 표적의 책, 또 영광의 책, 그리고 그 안에 나타난 여러 가지 이야기들, 논쟁들, 말씀들 살펴보았습니다. 요한복음을 읽으시면서 여러분들 또한 예수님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그 영생의 샘물을 맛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요한복음이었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말씀과 함께 힘있게 살아가시고요. 기억하시죠? 백다비담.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따르며 말씀에 비추어 예수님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